컬러로 힐링하는 컬러 therapist 김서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앞에 보면 보틀이 보이시죠? 제가 무대를 좀 나갈게요. 자, 이 보틀은요, 컬러 심리 상담을 할 때 쓰이는 도구입니다. 어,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색과 또 핑크, 마젠타 이런 컬러가 있는데 이 색을 골라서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감정, 느낌, 생각, 요즘에 이슈적인 그런 문제를 어, 컬러를 통해서 한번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또 자기 스스로 답을 찾아 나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도구입니다. 컬러 테라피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우리 말 그대로 컬러, 색이라는 컬러와 테라피, 치유라는 것의 합성어인데 어, 컬러 테라피는 쉽게 말하면 색채학과 심리학의 만남이라고 보시면 훨씬 될 것 같아요. 그 이해가 조금 빠를 것 같아요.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에 많이 노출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은 스스로 그 스트레스를 치유를 하려고 하는 자가 셀프 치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컬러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보고 또 치유하면서 또 앞으로 또 나아가서는 또 색이 늘 일상화되면 어, 그분의 삶이, 그 자신의 삶이 굉장히 아름답게 변합니다. 그리고 또 컬러는, 컬러를 가지고 요즘에 학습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는데 굉장히 집중력을 요하는 직업이나 학생들에게도 이 컬러를 활용한 어떤 도구를 활용하면은 집중의 효과가 굉장히 높고요. 요즘에는 또 다이어트에도 컬러를 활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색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또 색이 가지고 있는 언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기도 합니다. 그 부분을 오늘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삶 속에 늘 있는 컬러죠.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컬러입니다. 자, 아침에 눈을 떠서 저녁에 잠들기 전까지 우리는 색을 봅니다. 그 색 속에는 다양한 감정도 있고요. 느끼는 감정의 온도도 각각 다 다르고요. 또 색은 문화와 나라마다 각각 다 다릅니다. 그리고 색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억의 색, 자신이 경험하는 경험의 색에 따라서 그 온도의 차이는 엄청나게 납니다. 똑같은 핑크 컬러를 가지고 어떤 분은 이 핑크 컬러가 굉장히 아름답고 사랑스럽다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또 어떤 분들은 나는 핑크색만 보면 왠지 모르게 촌스럽다? 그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나는 이 핑크 컬러가 나는 유달리 조금 어, 유치하다? 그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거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경험의 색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핑크를 표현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자연에서도 우리가 컬러는 굉장히 다양하죠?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에, 계절의 색들이 다 다르고 시간 속에서도 색들은 다 다릅니다. 우리 인간 중심에는요, 인간 몸 안에도 보면 차크라라는 컬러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 차크라라는 컬러 에너지는 빨주노초 파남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무지개 컬러로 그 사람의 에너지를 볼 수가 있는데, 먼저 레드의 컬러는요, 하복부가 조금 발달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많이 움직이는 컬러죠. 레드의 컬러는 움직임의 컬러고요. 자, 레드 다음에 주황이 있습니다. 주황의 컬러는 나에게 즐거움을 주는 컬러예요. 즐거움을 주고 내가 뭔가 시작하는 컬러이기도 하고, 또 즐거움을 주지만 나의 자아가 굉장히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자, 주황색 위에 또 노랑이 있습니다. 우리 몸을 봤을 때 배꼽이 내 몸의 중심이잖아요. 제일 감정의 온도가 높은 컬러가 노랑입니다. 자, 노랑 위에는 또 초록이 있죠. 초록은 내 가슴을 상징하는 컬러입니다. 우리가 가슴이 답답하고 마음이 굉장히 답답하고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어디 가죠? 산에 갑니다. 산에 가면 뭐가 있습니까? 초록초록한 잎들이 내가 그걸 보는 것만으로도 내 가슴을 좀 시원하게 뚫어줍니다. 자, 다음에 블루의 컬러입니다. 블루는 목입니다. 목하고 어깨 쪽인데 여기는 에센셜 오일이에요. 이 블루의 컬러를 내 목에, 어깨에 발라주면 굉장히 이 부분이 발달이 됩니다. 자, 블루의 컬러를 가지고 내가 감기가 걸렸을 때 블루의 스카프를 목에 두르고 자거나 그러면 목이 컨디션이 훨씬 더 좋아집니다. 자, 다음에는 예, 인디고 색깔이에요. 남색이죠. 우리 말하는 남색인데 제삼의 눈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두 개 있죠. 근데 가운데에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게 뭐죠? 촉각입니다. 감각이죠. 자, 굉장히 어, 우리의 촉이 민감하신 분들이 있어요. 유달리 촉이 직관이 뛰어나신 분들은 여기에 기능이 발달이 되신 분들이고요. 또 맨 위에 있는 게 보라입니다. 영성입니다. 영성적인 부분. 지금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삶이 많이 침체되어 있잖아요. 자, 그런 분들은 약간 종교에 빠져 있거나 아니면 명상에, 명상적으로 관심이 있거나 그쪽으로 해서 자신의 마음을 조금 다스리는 컬러이기도 합니다. 컬러는 빛입니다. 빛. 빛과 컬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공존의 관계인데요. 빛 빛이 없으면 컬러도 없고요. 컬러가 없으면 어떻게 보면 생명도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소위 말해서 프린트기에 보면은 색깔별로 쫙 있잖아요. 근데 그 프린트기를 인쇄를 딱 했을 때 컬러 프린트가 아니라 그냥 흑백으로 프린트를 딱 했을 때 모든 컬러를 블랙을 제외하고는 다 하얗게 나옵니다. 그래서 빛을 전부 다 합치면 흰색이 되고요. 색을 전부 다 합치면 블랙이 됩니다. 검정색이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옆에 보면 종이를 하나 나눠드렸습니다. 버틀이 세 개가 있어요. 그냥 버틀이 세 개가 있는데 지금 이 순간 나에게 가장 끌리는 컬러 세 개를 한번 글로 적어보세요. 제가 오늘은 한 분을 좀 모셔서 좀 시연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자, 여기 오늘 꼬마 친구가 왔는데 꼬마 친구 잠깐 앞으로 나올 수 있어요? 자, 어떤 색? 첫 번째 색깔. 어떤 색깔? 오, 첫 번째 그린이죠. 자, 그린 첫 번째 선택하셨습니다. 자, 그린이 왜 좋아요?
음, 그냥.
그냥 좋다고 합니다. <laughs> 자, 두 번째 컬러 어떤 거 골랐어요? 아, 이게 무슨 색인지 알아요? 자, 이 컬러는 어, turquoise라고 해요. 하늘색. 하늘색. 맨 마지막에 컬러는 어떤 컬러 골랐어요? 아, 어, 네네네. 오, 오. 첫 번째 그린을 골랐고, 두 번째 turquoise를 골랐고, 세 번째, 이건 본인은 무슨 색이라고 생각해요?
Purple. Purple.
Purple, purple, purple입니다. 네, 처음 그린의 컬러를 골랐는데 안정적이고 평화적이고 굉장히 따뜻한 컬러 중에서는 중립을 요구하는 컬러예요. 그래서 굉장히 안전하고 편안한 가정을 어, 가지고 있는 본인의 현재 마음 상태가 여기 컬러 안에 나타나고요. 자, 두 번째 이 컬러는 본인의 진짜 컬러예요. 두 번째 컬러는 본인의 진짜 컬러인데 어, 이 친구의 컬러는 자신만의 어떤 자신이 생각하는, 자신이 추구하는 것들을 하려고 하는 의지와 욕구가 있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 컬러는요. 우리가 컬러를 고르세요 이렇게 했을 때 보면 어, 이 컬러는 나의 환경과 가장 밀접한 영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익숙한 것을 첫 번째 고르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는 본인한테 굉장히 익숙한 컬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컬러는 본인의 자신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컬러는 이 친구가 지금 이 두 개의 컬러를 하기 위해서 나의 뭔가를 길을 가기 위해서 앞으로 필요할 컬러예요. 이 퍼플의 컬러는 굉장히 창조적인 컬러거든요. 예술적이고 창의력을 요구하고 창조적인 컬러인데 이 친구한테는 어머니께서 무한한 어, 이 친구의 생각이나 모든 것을 좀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사고를 어머님이 충분히 열어주셔야 이 친구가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때요? 본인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자, 어, 정확해요? 정확하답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이 친구한테. 어, 네. 네, 제가 성인 한 분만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성인 한 분만 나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빨리 손 들어주세요. <laughs> 우리 선생님이 선택한 컬러를 여기 첫 번째 뭔지 한번 컬러를 선택해서 앞에 좀 주세요. 이거는 블루의 인디고. 아, 맞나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노랑을 선택하셨어요. 네. 아, 네, 노랑. 자, 노랑이고요. 또 하나 더 골라주세요. 오, 네, 핑크. 네, 핑크를 고르셨군요. 자, 우리 선생님이 고르신 첫 번째 컬러는 블루의 인디고 컬러입니다. 아, 선생님 여기다 키워드를 적으셨는데, 네, 안정적이라서 좋답니다. 안정적. 네, 선생님 적으신 키워드를, 네. 자, 두 번째 컬러는요, 노랑입니다, 노랑. 자, 노랑이 왜 좋습니까?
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편안한 마음이 들어서, 편안한 마음. 네. 노랑의 키워드가 편안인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에는요, 이거는 핑크예요. 여기 선생님이 적으신 거는 이제 핑크하면 공주. <laughs> 여기 공주하고 공주라고 이렇게 해서 적으셨어요. 그러면 어, 선생님의 지금 감정의 온도를 제가 좀 살짝 알려드려도 될까요? 네, 지금 이 순간이에요. 컬러는 조금 조금씩 바뀌어요. 바뀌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나한테 어떤 컬러, 컬러가 떠오른다 하는 거는, 자, 우리 이 선생님께서 이걸 고르신 거는 지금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불안이 좀 있어요. 불편하고 불편한 감정, 불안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인 자신의 어떤, 어, 울타리 그런 게 필요해서 블루의 컬러가 오늘 눈에 들어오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조금 더 깊은 얘기를 나눠보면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자, 노랑의 컬러는요. 노랑의 컬러는 시작의 컬러이기도 해요. 우리가 어린아이들이 노랑은 색 중에서 가장 눈에 잘 띄는 컬러거든요.
어, 뭔가를 시작하고 그럴 때 이 페일한 노랑, 좀 연노랑 같은 경우에는 시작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깊은 노랑, 딥한 노랑은 어떤 성과와 성취를 나타내기도 해요. 근데 이걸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선생님의 마음, 심리적인 부분을 더 나타나는데, 이거는 선생님이 어떤 곳에 어떤 자리에 가든지 나의 존재를 조금 이렇게 누군가가 알아주거나 아니면 내가 이런 곳에 와도 어, 자기 자신을 조금 더 이런 곳에 왔고 또 자기 심리적으로 뭔가를 좀 내가 시작하고 싶거나 또 내가 나 자신을 조금 보이고 싶거나 하는 그런 컬러예요. 이제 노랑의 키워드는 보호도 있고 그렇지만 자기 자신을 이렇게 돋보이게 하는 태양의 컬러이기도 하거든요. 태양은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비치잖아요. 자, 마지막으로 핑크의 컬러는, 핑크의 컬러는 지금 선생님이 가장 부족한 부분이에요. 결핍의 컬러예요. 자, 내가 지금 불안해요. 심리적으로 굉장히 감정적으로 불안하고 불편한 게 많아요. 그렇지만 원래 나 자신은 굉장히 나의 존재나 내가 살아있음에 대해서 확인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부분이 많은데, 이 두 개의 컬러를 통해서 이 컬러를, 이 두 개의 컬러가 제대로, 제대로 성장을 하고 또 내가 생활을 해야 되려면 선생님이 이 컬러가 있어야 돼요. 핑크의 컬러는 사랑스러움의 컬러예요. 사랑이 필요해요. 선생님 마음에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내 삶을 사랑하는 것, 사랑스러운 마음이 선생님 지금 조금, 어, 약간 부족해서 그런 마음이 이 컬러가 눈에 좀 들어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또 더 깊은 이야기는 선생님하고 다른 거하고 또 얘기 나누면서 하면은 정말 그 사람의 마음, 감정 깊이 좀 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어, 끝나고 저하고 조금 더 얘기하고 싶으시면 <laughs> 나중에 네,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팜플렛도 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저는 이제 마젠타의 컬러를 되게 좋아해요. 핑크고 이렇게 이런 게 마젠타의 컬러예요. 자, 마젠타의 컬러는 일상의 감사함을 느끼는 게 마젠타의 컬러예요. 그래서 여기 오신 모든 분들에게 어, 오늘 하루하루 아니면 오늘 이 순간에서, 순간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주시고 또 컬러 이야기도 함께 경청해 주시고 또 컬러를 봐주시고 이렇게 하셔서 저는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무한한 영광이고 또 감사라고 생각하고 이 모든 내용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